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 성장하는 100% 무료 주식 채널의 김재성 전문가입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종목 분석하기 전에 시황부터 보실게요. 오늘 장 시작 전에는 이제 기관과 외인이 강한 순매도를 이제 하면서 출발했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매도세가 약해지고 다시 한번 수급이 들어오면서 결국에 매수세로 전환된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양시장 모두 보합권에서 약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지금 가장 시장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바로 이 인플레이션 문제인데요. 자, 이 인플레이션이 앞으로의 시장 상황을 결정을 할 거다. 이만큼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데 우리가 앞으로 2분기에 소비자 물가지수가 어떻게 변하는지 촉각을 좀 세우고 볼 필요가 있고요. 인플레이션에 대해 미국 시장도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하는 흐름을 보여주기 때문에 인플레이션 물가 상승은 앞으로의 시장 흐름을 결정하는 가장 큰 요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시장의 수급이 불안정한 가운데서도 우리가 수급이 강한 특정 섹터 안에서 수익을 좀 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영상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제가 4월달에도 최소 50% 이상 상승 나올 종목을 준비를 했습니다. 3월달에도 제가 한신기계를 추천드리면서 추천드린 시점부터 현재까지도 50% 이상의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한신기계 보시면 제가 이 자리에서도 추천을 드렸고요. 그리고 이 자리에서 이렇게 두 번의 매수 타점을 알려드렸어요. 그래서 3월 초에 저한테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이 자리에서 제가 매수 타점 알려드렸고 3월 중순쯤 3월 12일에서 14일 사이에 저한테 문자 주신 분들한테는 제가 이 자리에서 매수점 알려드렸습니다. 자, 문자 보시면 제가 한신기계 추천드렸었던 이게 제가 3월 중순쯤 3월 13일에서 14일 정도 이때 추천드렸었던 문자인데요. 제가 3월 초에 문자를 주신 분들한테는 더 낮은 가격에서 추천을 드렸었는데 3월 중순쯤 이쯤 문자 주셨던 분들에게는 제가 6,300원에서 6,600원 사이에서 매수하시라고 문자 보내드렸고요. 제가 문자 드린 시점부터 50% 이상의 수익이 나고 있는 상태입니다. 3월에 한신기계 무료 종목으로 받으신 분들은 이렇게 한신기계로 수익을 내시고 있고요. 제가 5일선 이탈 없이 간다면 매도 사인 드리기 전까지 홀딩하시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수익률 계속해서 끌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수익 나시면 이렇게 수익 내신 거 인증 캡처만 저한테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제가 4월에도 50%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을 보내드릴 건데요. 여러분들이 직장이나 개인 사업하면서 투자하기에는 좀 어렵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제가 드리는 종목들은 수급이 강한 섹터 안에서 이렇게 기간 조정을 받는 구간에서 제가 매수 타점 알려드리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도 이런 자리에서 매수 걸어만 두시면 이렇게 수익 보실 수 있고요. 4월 달에 제가 추천드릴 종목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4월 추천 종목은 윤석열 정책주의자 삼성전자 M&A 관련된 종목이고요. 전형적인 세력의 매집 패턴이 확인됐기 때문에 4월 달에 50% 이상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요즘 같은 시장에서는 이렇게 특정 섹터로 강한 수급이 몰리기 때문에 수급이 강한 종목으로 수익을 내기가 좋은데요. 4월 달에 50% 이상 급등 나올 추천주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제 개인번호 010-5738-8682번으로 이렇게 숫자 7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100% 무료로 제가 추천 종목과 매수 타점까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렇게 문자 받으시면 이렇게 제가 알려드린 가격대에서 시장가로 매수 걸어만 두시면 충분히 수익 보실 수 있고요. 추천주 이벤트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제 개인번호 010-5738-8682번으로 숫자 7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면 따로 광고가 없습니다. 상업적인 목적으로 운영하는 게 아니기 때문인데요. 여러분들과 유튜브라는 공간 안에서 함께 소통하면서 성취감을 느끼고 여러분들의 주식 멘토가 되어드리고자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원전주 보시면 제가 지난주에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 원전수혜주 단순히 조정 구간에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종목마다 기간 조정을 받는 종목도 있고 두산중공업처럼 이렇게 가격 조정을 받는 경우도 있지만 결국 이 두산중공업은 흐름 자체가 이 원전 쪽의 수급들이 괜찮다면 장기적인 방향성을 가지고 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왜냐면 시총 자체가 굉장히 무겁고 세력들이 컨트롤하기 어려운 종목이기 때문에 방향성을 가지고 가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결국에는 이 원전 관련주들이 한신기계라든지 보성파워텍 이런 종목들이 세력들이 컨트롤하는 종목들이 강하게 먼저 오를 거고요. 거기에 따라서 원전주 전체적으로 수급이 들어오면서 이렇게 방향성을 가지고 결국에 올라줄 거다. 그러면서 오늘 두산중공업이 상승이 나왔는데 일단은 제가 말씀드렸던 이 자리를 깨지 않을 경우는 여러분들이 일단 홀딩하면서 가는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만약에 이 자리를 깨고 내려간다면 이런 식으로 224일선 이 검정색 선을 터치하러 내려간다면 한 번 정도는 여러분들이 매도하시고 다시 한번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된다고 말씀드렸지만 이 자리를 깨지 않고 이렇게 유지를 해둔다면 충분히 주가가 반등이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보시면 일단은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는 이 하락의 추세를 어느 정도 깨고 다시 한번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근데 최근에는 주가가 다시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결국에는 이 원전 쪽에 수급이 아직까지 살아있다라는 걸 오늘 증명을 했고요. 그리고 수급이 좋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왜냐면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이 원전주가 좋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로는 국제적인 그리고 국내에서 이 원전에 대한 그런 이미지가 완전히 180도 바뀌었다. 언제부터? 작년부터 해서 계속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자, 국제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EU와 미국에서 이 원전 에너지를 친환경으로 이제 취급을 하면서 이 원전 자체가 그린 에너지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원전을 기존에 포기했던 결국에 탈원전이죠. 왜냐면 원전 자체가 핵과 연관성이 있기 때문에 이 비핵을 외치던 국가들은 탈원전 정책을 가져가고 있었어요. 유럽 많은 국가들도 그렇고 현재까지 독일도 아직까지도 이 탈원전을 외치고 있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문재인 정권 때 이 탈원전을 정책으로 삼고 있었는데 결국에 윤석열 정권이 들어서면서 5월부터 출범을 하죠. 이 탈원전을 완전하게 백지화시키고 원전 최강대국으로 탈바꿈시키겠다. 완전 180도 바뀌어버린 정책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국제적인 그리고 국내적인 그런 흐름 자체가 서로 동일해진 시점이 됐다. 그래서 그동안 이제 우리나라의 탈원전 정책으로 인해서 두산중공업이라든지 이런 원전 관련주들이 굉장히 고난의 행군을 걷고 있었어요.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힘든 시간을 갖고 있었는데 결국엔 이 고난의 행군이 끝나고 다시 한번 좋은 흐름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됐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 두산중공업이 어떤 상승의 흐름으로 추세가 바뀌게 된다면 바로 이 자리, 전고점이었던 이 자리까지는 충분히 상승해주는 흐름이 나올 거다 이렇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산중공업뿐만 아니라 한전산업이나 이런 종목들 보시면 굉장히 가볍게 올라가는 종목인데요. 차트를 좀 확대해서 보시면 한전산업은 지금 이 5일선을 타고 움직여주는 모습 보여주다가 5일선을 깨고 내려오고 11선을 지지했을 때 다시 반등하는 모습들, 그리고 다시 한번 5일선 깨고 11선 지지받고 상승하는 모습, 이런 식의 패턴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하락 이후에 다시 한번 이 11선 부근에서 오늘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하지만 이제 2% 정도 상승이 나오면서 다시 한번 윗꼬리로 눌려주는 모습 보여줬는데 이번 주의 흐름을 잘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거는 지금 거래량이 이렇게 터진 이후에 그 이후에는 거래량이 거의 없죠. 이 이야기가 뭐냐면 결국에는 이 시기에 세력들의 돈이 들어왔는데 이런 상승을 이끌 수 있는 거는 바로 세력입니다. 세력들이 돈이 들어왔는데 이 돈이 거래량이 없다라는 거는, 거래량이 잠겼다라는 거는 돈이 빠져나가지 않았다. 그래서 아직까지도 세력들이 컨트롤하고 있는 종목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충분히 세력들이 컨트롤하기 때문에 원전주 쪽에 수급들이 들어올 때면 이 세력들이 주가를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뛰어 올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원전주들이 다시 한번 2차적인 파동이 나올 거다, 2차 상승 파동이 나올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그래서 1차 상승이 나온 이후에 조정을 어느 정도 받고 나면 다시 한번 2차 상승이 나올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보성파워텍 보시면 보성파워텍 같은 경우는 이 원전 쪽에서는 수급이 좀 강하게 들어오면서 세력들이 강하게 주가를 끌어올렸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바닥에서부터 거의 100% 정도 상승이 나왔던 종목이고요. 자, 보성파워텍은 5일선 부근에서 눌려주면 상승 나오고, 눌려주고 급등 나오고, 그리고 눌려주고 급등 나오는 패턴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패턴들만 잘 기억하시고 원전주의 수급이 강하다는 것만 여러분들이 눈치채셨으면 이런 자리에서 충분히 여러분들도 매수하실 수 있었겠죠. 그래서 이렇게 시세가 좋은 종목들은 상승 이후에 눌려줄 때마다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런 대시세 안에서 좋은 수익을 거두실 수 있는데, 보성파워텍 같은 경우는 52주 신고가로 움직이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위에 저항대 매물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수급만 받쳐주면 위에 저항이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상승하는 모습들을 보여줄 수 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특징이 5일선을 깨지 않고 5일선을 타고 움직여주는 게 굉장히 특징입니다. 그래서 작년에도 NFT나 메타버스 보시면 이렇게 1차 파동이 나온 이후에 조정을 거치고 그 이후에 2차 파동이 나왔을 때 1차 파동보다 더 큰 파동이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NFT나 메타버스 뭐 다날이나 비덴트 그리고 덱스터, 위메이드 이런 종목들 보시면 1차 파동으로 거의 100%에서 많게는 150% 상승이 나왔는데 2차 파동에서는 200%, 많게는 300%까지 급등이 나왔다는 거예요. 위메이드 같은 경우는 총 800% 급등이 나왔고요. 그래서 원전주도 제가 5월달까지는 주목하는 이유가 5월달에 이제 윤석열 정부가 출범을 하면 이때 다시 한번 이 원전 쪽이 정책 수혜주로 부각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매도 시점을 정할 때는 이 5월달 윤석열 정권이 출범하는 그 시점으로 해서 그 매도 시점을 정해야 된다. 그래서 4월달에는 다시 한번 상승의 흐름이 나올 거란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수급이 오늘 또 강하게 들어왔는데 뭐 다른 종목도 보시면 일진파워도 굉장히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죠. 5일선 부근을 깨지 않고 기간 조정을 받아주고 있고 이 기간 조정이 끝나고 나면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흐름으로 추세가 바뀐다는 거고요. 자, 그리고 에너토크 보시면 에너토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조정을 받을 때마다 좀 세게 받는 경우가 있었어요. 이런 식으로 음봉으로 찍어 누르면서 강하게 주가가 빠지면서 다시 수급이 들어올 때는 또 강하게 상승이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에너토크 같은 경우는 좀 주가가 많이 빠지긴 했으나 수급이 들어올 때 다시 한번 장대 양봉으로 뛰어 올려주는 그런 흐름들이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주목해서 볼 필요가 있고, 이렇게 거래량이 터진 이후에 이 종목도 거래량이 잠겨 있었기 때문에 세력들이 아직까지도 컨트롤하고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서전기전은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종목인데 서전기전은 흐름 자체가 좋지는 않습니다. 좋지는 않지만 아직까지는 이 자리를 잘 지켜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 이탈하고 이 바닥자리를 깨고 내려가게 되면 굉장히 안 좋은 흐름으로 갈 수 있는데 이 자리를 깨지 않고 여기서 버텨주면서 기간 조정만 거쳐준다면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흐름으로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원전주 공통점을 보시면 이 서전기전도 거래량이 많이 잠겨있죠. 터진 이후에 한 번 정도 더 터지고 그 이후로는 거래량이 잠겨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아직까지도 세력들이 나가지 않았다는 증거가 되고 세력들이 아직까지도 컨트롤을 하고 있다는 거죠. 자, 한신기계는 제가 3월 달부터 추천을 드렸었던 종목인데 제가 무료 추천 이벤트 종목으로 드렸던 종목이에요. 그래서 한신기계는 수급이 굉장히 좋고 제가 원전주 쪽에서는 사실상 두산중공업이 대장주지만 시세로 봤을 때는 이 한신기계가 대장주급으로 움직여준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한신기계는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면서 끌고 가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추천드릴 때 이 구간과 이 구간에서 5일선 부근에서 눌려줄 때마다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렸는데 5일선 부근 눌려주고 급등 나오고 그리고 눌려주고 급등 나오는 패턴들이 나오기 때문에 제가 5일선 부근에서 눌려줄 때마다 매수를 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5일선 부근에서 눌려줬을 때 매수하게 되면 오늘 18% 정도의 수익을 볼 수 있었겠죠. 그래서 한신기계는 앞으로도 이런 식으로 5월달까지는 다시 한번 눌려주고 급등 나오고 이런 식의 패턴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서 신규로 매수타점 노리시는 분들은 충분히 눌려줄 때 우리가 5일선을 깨지 않고 반등이 나오게 되면 그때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된다. 그리고 보유 중이신 분들은 최종 라인으로 11선까지 지켜보면서 우리가 손절 라인을 잡으면 된다. 자, 손절은 아니죠. 사실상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익절이겠죠. 우리가 익절, 차익 실현 구간을 정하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원전주 제가 말씀드렸지만 2차 파동이 또 강하게 나올 겁니다. 지금 1차 파동이 강하게 나왔는데 다시 한번 조정받은 이후에 2차적인 파동이 나올 거고 이 파동 자체가 멀지 않은 시간에 나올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지금부터 우리가 매수 전략, 매매 전략을 세워가야겠다. 그래서 제가 실시간으로 좀 원전주를 여러분들에게 매매 전략 그리고 매매 대응 해드리고자 원전주 정보소통 카톡방을 열었어요. 이 카톡방에서는 제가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실시간 매매 대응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원전주 매수 타점 잡고 매수하시면 그 매수하신 종목을 제가 다 관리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 카톡방에 참여하시면 언제 매수해야 될지 그리고 언제 매도해야 될지에 대해서 제가 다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이 4월달에도 이 원전주 2차 상승이 또 나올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지금 자리에서부터 매수 타점 잡으시면 100%에 가까운 수익을 내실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전주 정보소통 카톡방 참여하셔서 실시간 매매 대응 받으시고 원전주 종목과 매수, 매도 타점 받으시고 저와 함께 소통하시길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제 개인번호 010-5738-8682 번호로 원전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100% 무료로 카톡방 초대 링크를 문자로 답장드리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원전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